바삭 맛있는 소리가 폭발했다. 광천김이랑 두부랑 너랑 나랑 만나면 환상의 짝꿍. 광천김 두부과자 맛이 미쳤다. 가격도 미쳤다. 무려 무려 15봉 폭탄 투하. 끝이 아니다. 덤으로 3봉 더 18봉을 모두 다 기적 50% 할인가 29,800원, 29,800원에 덤으로 공짜로 드리는 3봉은 체험용. 다 드시고 맛없으면 100% 환불 보장.
어머, 이거 <laughs> 지금 갔다 왔어.
자, 오늘은 의사진행 발언 없습니다. 자료 제출 요구 없습니다. 오직 증인 채택합니다. 청문회 일정하고. 네. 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9회 국회 정기회 제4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통신사와 금융사 해킹 관련 청문회 실시와 증인 출석 요구 등 청문회 관련 안건의 의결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단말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항 대규모 해킹 사고 관련 청문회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이 안건은 대규모 해킹 사고 관련 청문회 실시 계획서를 채택하려는 것입니다. 국회법 제65조는 위원회는 중요한 안건의 심사와 국정감사 및 국정조사에 필요한 경우 증인 등으로부터 증언 진술을 청취하고 증거를 채택하기 위하여 위원회 의결로 청문회를 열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배부해드린 자료에 따라 의결하려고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2항 청문회 증인 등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국회법 제129조 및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2조 및 제5조에 따라 2025년 9월 24일 청문회에 필요한 증인 등의 출석을 요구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증인과 참고인에 대하여 간사위원과 협의한 결과 6명의 증인과 4명의 참고인을 채택하기로 하였습니다. 구체적인 명단과 출석 일시 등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부해드린 바와 같이 증인 등에 대하여 출석을 요구하는 것에 대하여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출석 요구의 철회 및 일시 변경 등에 관한 경미한 사항은 위원장과 간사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증인 출석과 관련하여 촉박한 일정으로 인해 국회 증감법상의 기한 내에 출석 요구를 하지 못하지만 통신사 증인들은 자발적으로 참석하는 것으로 협의가 되었으며 롯데카드 증인들은 출석 여부를 협의 중입니다. 또한 과기정통부 2차관, 한국인터넷진흥원 원장 등 해킹과 관련한 과방위, 소관기관 관계자들도 참석할 예정임을 안내드립니다.
그 롯데카드 증인들의 출석 여부에 따라 저희가 또 한 번의 청문회를 따로 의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잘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청문회 자료 제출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대규모 해킹 사고 관련 청문회와 관련하여 의원님들이 요청하신 총 305건의 자료를 2025년 9월 22일 오후 5시까지 제출할 것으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5조에 따라 요구하고자 합니다. 이와 같이 자료 제출 요구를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준비한 안건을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laughs> 산회를 선포합니다. <laughs> 야, 과방위에도 박수 칠 날 있어.